네, 덕비서당 우덕비 또 시작합니다. 어, 이어서 어, 육십 강, 마침내 육십 강입니다. 아, 참 열심히 어, 게으름 피우지 않고 어, 부지런히 어, 그, 제, 저 자신하고의 약속이죠, 뭐. 음, 제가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성실함이에요. 어, 평생 음, 성실함이 제 재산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제가 가진 것 없이 정말 사십 대 초반에 어, 날몸으로 <laughs> 옷 몇 가지 하나 몇 가지로 집도 절도 없이 출발해서 어, 지금 그래도 기 펴고 사람 노릇하고 사는 게 어, 한 가지 장점 성실함입니다. 얼마나 그 많은 어, 마음 고생을 했겠고 음, 괴로운 일이 많았겠어요. 네, 지나고 보니 다 별거 아닙니다. 뭐, 네, 어, 옆으로 세면 아니 되옵니다. 네, 어, 효행 음, 이야기 어, 세 번째, 삼 번은 어떤 내용인가 쭉 한번 기, 내려볼게요. 오호, 깁니다. 길어요. 오케이, 오늘 이것만 하나 할까요? 네, 좋아요. 그럽시다요. 네, 모르는 낱말 하겠습니다. 자, 도읍도죠. 도읍, 도읍도, 어, 그 모두도, 도읍도, 성씨. 어, 이게, 음, 팔매죠. 팔매. 요거는 삶매죠. 주, 삶의, 팔매. 그, 어, 매매하다. 어, 그런데 삶매부터 외우면 편하지 않을까요? 어, 요 위에 이제 하나 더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팔매, 숫탄, 어, 석탄 뭐 이랬죠. 어, 이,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숫탄, 삶에. 자, 이거 대궐궐이죠. 대궐궐이지만 권략하다. 어, 그런 것에 권함이 없다. 이럴 때 뭐요? 빠질 권이에요. 빠지다 해서 빠질 권, 반찬찬, 반찬찬. 음. 저자시, 시장시, 늦을만, 바쁠망. 음, 또, 아, 소리를, 솔개가 등장했어요. 솔개 혹은 소리개, 솔개연, 어, 움킬확, 잡을확, 움켜쥐다, 이렇게 잡을확, 쥘확, 이렇게, 어, 움키다는 표현이 더, 음, 강력할 것 같아요. 움킬확, 음, 슬플비, 부르짖을 호, 던질투, 찾을색, 어, 찾을색, 또 홍시예요. 감시죠. 붉을 홍 감시. 이거, 이거는 방황이죠. 방황. 방황, 이게 두 인변이 있으니까 헤멜, 헤매이다. 헤매일방, 헤매일황. 방황할 방, 방황할 황 이랬는데 그런 그거 자체도 한자니까 헤매다. 헤멜방, 헤멜황으로 보세요. 깨달을 각, 어두울 혼, 범호, 자주루 앞에 나왔죠. 가릴차, 앞에 가리다. 어, 앞길을 가로막다. 그래서 가릴차. 보일시 탈승. 어, 또 마을촌 기억하시죠? 찾을방, 방문하다, 찾아보다 이런 얘기. 찾을방. 잘숙 나왔죠? 잠깐아 또 있죠? 잠깐아 뭐 전보나 이렇죠? 어, 공괴할 괴예요. 공괴하다는 거는 갖다 바치다, 갖다 올리다 이런 얘기예요. 그 제사제, 음, 또 진할력, 진술할 술, 지을 술, 뭐 이렇게 지을 술, 진술할 술, 어, 답할 답, 즐길기, 기호식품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즐길기, 음, 어, 가릴 택, 낮게, 낮게 저장할 장이에요. 감출장이, 저장할 장. 이거 오늘은 모두제 아니고 어조사 저로 쓰이죠. 어조사 저. 이거는 굴, 굴이에요. 굴. 팔굴하고 헷갈리면 안 되겠죠. 이게 구멍이 있죠. 구멍혈이 있으니까 굴이죠. 굴. 굴, 굴. 또 온전할 완, 온전할 완. 또 느낄감, 줄류, 덩이가 한 덩이, 두 덩이, 덩이가, 또 어, 사례할 사, 사례하다, 사례할 사, 어, 어, 또 기다릴 사, 이건 기다릴 사, 엎드릴 복, 새벽 효, 울 악자에 꺾여 하고 막 운다, 울 악자예요. 울악. 또 눈물루죠. 눈물로, 피혈, 눈물로. 자, 글자 구경은 다 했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도씨라는 사람이 누군지 제가 이거는 누군지를 제가 찾아보질 않았어요. 일단 그대로 해석하겠어요. 네. 도씨는 집은 가난하나 효성이 지극한지라. 아, 굉장히 가난하지만 부모한테 잘했던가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 굉장히 가난하게 뭐 총각이었는지 부인이 없었는지 어 아까 그 손순처럼 아내와 더불어 이런 말이 없어요. 네, 숯을 팔아서 고기를 사서 어 매일 숯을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거 보니까 가난하긴 했네요. 음, 고기를 사서 어머니 반찬에 빠짐이 없더라. 매일 어머니 반찬에 그 고기 반찬을 세상에 이 당시 고기가 얼마나 귀했을까. 근데 어머니 반찬에 늘 고기를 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극한 효성을 했는데 하루는 시장에서 늦어서 그날따라 숯이 늦게 팔렸던가 봐. 그래서 늦도록 어, 어, 늦은, 늦도록 팔렸으니 고기도 늦게 사왔을 거 아니요. 그래서 음, 시장에서 늦어서 바삐 돌아오더니 얼른 어머니 저녁을 해드려야지 하고 막 열심히 오는 음, 그림이 그려져요. 어, 그랬더니 아이고 고기를 좋아하는 그 독수리, 매, 뭐, 어, 솔개 이런 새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고기를 보고서는 솔개가 갑자기 고기를 낚아채서 뭐 움켜, 움켰다는 얘기는 솔개가 갑자기 고기를 낚아채거늘 낚아채서 싹 가져갔어. 그러니 이 도가 슬피 부르짖어 집에 이르니 아이고 우리 엄마 오늘 저녁 반찬을 저, 저 녀석이 갖고 갔네 하고 울고 짜고 막 그랬던가 봐. 했더니 아이고 이거 진짜 너무 인위적이야. 자기적이야. <laughs> 솔개가 이미 어, 고기를 뜰에다 던졌더라. 아이고 솔개가 이 치사 빤스 어, 너무 울고불고 하니까 아이, 더럽고 치사해 내가 안 먹는다 안 먹어. <laughs> 이러고 어, 도로 그 마당에다 던져놓고 간 거야. 아, 그러니까 뭐 효성에 감동해서 솔개도 차마 먹질 못했단 얘기겠지. 그래서 또 이제 하나 에피소드가 끝났고 하루는 또 하루는 이게 이제 긴 내용이야. 이것도 옛날에 옛날 얘기책에 만화책에서 <laughs> 많이 봤어. 그래서 하루는 엄마가 병들어서 하이 엄마가 참 치매 걸렸나 세상에 아들을 이렇게 개고생 시킬 수가 있어. 내가 보기엔 이거 엄마가 치매 걸린 게 틀림없어. 이게 제정신인 엄마면 어떻게 어? 자식한테 이, 이게 오월달이거든요. 여기 오월이 나와요. 어, 이 오월달에 홍시가 먹고 싶다 그러면 되겠어? 이게 분명히 치매일 거야. <laughs> 내가. 그래서 어머니가 병들어 이 병이 치매병일 거야. 어? 때가 아닌 홍시를 찾거늘 그랬어.
어, 홍시는 가을 겨울에 먹어야 되는데 어? 이, 이 여름이 다 된 계절에 홍시를 찾았어. 이게 미친 게 아니고 이게 뭐야 글쎄. 그러니까 도가 감숲을 헤매서 방황해서 아, 그, 이렇게 찾으니 그게 있을 턱이 있나. 날이 저무는 줄 깨닫지 못하더니 그러다 보니 어느 날 어느덧 껌껌해졌단 말이야. 그런데 아, 이제 길도 잃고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 이제 큰일 났어. 호랑이도 나타나고 여우도 나타나게 생겼어. 그래서 어, 어떤 호랑이가 그랬는데 어떤 호랑이가 유는 이럴 때는 호랑이가 있어 보다 어떤 호랑이가가 날 것 같아요. 어떤 호랑이가 자주 앞길을 가로막고 여기 호랑이가 잡아먹으려는 줄 알고 처음엔 무서웠겠지. 근데 잡아먹기는커녕 자꾸 등을 내보이더라 이거야. 하고 써 탈 뜻을 보이니라 얘기야. 그 등을 자꾸 내밀어서 어, 입을 벌리는 게 아니라 등을 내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 도가 타고 어? 그 백여리 산촌에 이르러서 어, 그 호랑이 등에 탄데 호랑이가 인도한 곳을 가보니까 아주 백리쯤 먼 데였는가 봐. 어? 그래가지고 사람 집을 찾아 투숙했어요. 투숙했더니 불빛이 깜빡깜빡하는 그 집 앞에다가 갖다 줬던가 봐. 어, 그랬더니 조금 있다가 이런 얘기야. 잠깐 있다가 주인이 그 여러분들이 요까지라면 어, 이 얘기 뭐 다 아는 내용이네 하고 쉽겠죠. <laughs> 네. 잠깐 있다가 주인이 제사밥 공개함에 아, 그날 이, 이 집 댁이 제사 지내는 날이었어. 근데 제사 지내는데 이렇게 올린 그 상을 보니까 홍시가 있더라 얘기야. 제사밥 올림에 홍시가 있더라. 아, 그게 눈이 번떡 뜨이고 머리에 형, 이게 불빛이 확 켜게, 켜졌겠지. 그래서 홍시가 있더라. 그러니까 도가 기뻐서 감의 내력을 묻고, 그래서 아, 주인장 이 감이 어디서 났어요? 한 게 시지 내력이요. 감의 내력을 묻고 어떻게 이 감이 있게 됐어요? 이렇게 묻고, 그러고서 저는 여차저차 우리 어머니가 어, 홍시를 찾아서 여차저차 해서 찾으러 나왔어요. 뭐 이렇게 또 자기의 뜻을 진술한대, 지은대 이러대. 또 자기의 뜻을 지은대. 제가 그래서 왔노라고 그랬더니 어, 주인장이 답하여 말하기를, 망부는 죽은 아버지지. 죽은 아버지가 감을 즐기신지라. 죽은 아버지가 평소에 어, 감을 좋아하셨어. 어, 그래서 어, 고로 매양 가을이면 감 이백 개를 가려서, 그렇죠. 튼실한 놈 한 이백 개 정도를 가려서 오래 가라고. 그리고 그나마 그래도 지금은 냉장고가 우리는 잘 발달이 돼서 어, 여름에도 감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그 얼리잖아요. 얼려서 샤베처럼 갈아서도 먹고 그 감을 그러면 홍시 그렇게 하면 맛있거든요. 네, 그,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 당시 어디 그런 게 석빙고 같은 거 신라시대 때 그 석빙고 같은 거는 그 귀족 골품들만 그렇게 석빙고를 썼잖아요. 없었던 게 아닌가. 얼음골 뭐 이런 데 보면은 여름에도 그렇게 저장할 수 있는 곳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뭐 경주 쪽으로 역사 기행 이런 거 해보면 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매양 가을이면 감 이백 개를 가려가지고 굴 중에, 어주사 저죠. 굴 중에 저장하고 이 오월에 이른즉, 여기 답이 나오죠. 이, 이 때가 아닌 홍시라는 게 오월 달이라는 거를. 이 오월에 이른즉 온전한 것이, 어, 그 당시 이게 세상에 지, 이 당시에도 온전한 게 일곱 여덟 개나 그래도 있었던가 봐. 온전한 것이 이백 개 중에 일곱 여덟 개에 지나지 않다가 이제 근데 올해는 이상하더라는 거야. 이제 오십 개의 온전한 것을 얻은지라. 아, 평소에는 일곱 여덟 개밖에 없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오십 개씩이나 온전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고로 마음이 이상하더니 그거 참 희한하다 이랬는데 이거 어, 당신 오면 주라는 거 봐, 거라는 건가 봐. 뭐 이렇게 마음이 들었겠지. 그래서 어, 이는 하늘이 그대의 효성에 감동했다 하고, 어? 그러면서 스무 개를 줬대. 오십 개 중에 이십 개로서 주거늘, 이십 덩이니까 이십 개로서 주거늘 도가 사례하고 감사합니다. 도가 사례하고 어디? 문 밖을 나오니, 아, 이 호랑이가, 이 호랑이 택시가 아직 기다리고 있는 거야. 호랑이가 아직도, 오히려 상은 아직도 이렇게 하면 돼. 호랑이가 아직도 엎드려 기다리더라. 아이고, 그 참 신선이 <laughs> 나타났나. 호, 이 호랑이일 리가 없, 없는데. <laughs> 예. 그래서 타고 집에 이르니 새벽닭이 꼬끼오 꼬끼오 하더라. 우리나라 표현은 꼬끼오 꼬끼오지만 미국식은 cock-a-doodle-doo cock-a-doodle-doo 이랬던, 어, 제가 중학교 때 그 주-, 어, 미국에서 피스코 그 평화 단체가 와가지고 저희들 영, 영어 노래를 가르쳐 주는데 그렇게 here a bow bow, 개가 우리는 멍멍 here a 멍멍 here 이렇게 매-, 표현할 수 있는데 걔들은 bow bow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그 우는 소리를 다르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새벽닭이 어, 악악, 여기는 한문으로는 악악 이렇게 했거든. 어, 우리 표현을 하면 꼬끼오 꼬끼오 하더라. 후에 어미가 천명으로서 마침에, 그 자연사죠. 자연사. 어, 도가 피눈물이 있더라. 그랬다는 얘기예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어, 도씨는 집은 가난하나 효성이 지극한지라 숯을 팔아 고기를 사서 어머니 반찬에 빠짐이 없더라. 그 모자간 살았단 말이죠. 하루는 시장에서 늦어서 바삐 돌아오더니 솔개가 갑자기 고기를 낚아채거늘 도가 슬피 부르짖어 집에 이르니 솔개가 이미 고기를 뜰에 던졌더라. 하루는 어미가 병들어 어, 때가 아닌 홍시를 찾거늘 도가 감숲을 헤매어서 날이 저무는 줄 깨닫지 못하더니 어떤 호랑이가 자주 앞길을 가로막고 써 탈 뜻을 보인지라. 도가 타고 백여리 산촌에 이르러서 사람 집을 찾아 투숙하더니 잠깐 있다가 주인이 제사밥 공개함에 홍시가 있더라. 도가 기뻐서 감의 내력을 묻고 또 자기의 뜻을 지은데 답하여 말하기를 죽은 아비가 감을 즐기신지라. 고로 매양 가을이면 감 이백 개를 가려서 음, 굴 중에 저장하고 이 오월에 이른즉 온전한 것이 일곱 여덟 개에 지나지 않다가 이제 오십 개의 온전한 것을 얻은지라. 고로 마음이 이상하더니 이는 하늘이 그대의 효성에 감동했다 하고 이십 덩이로서 주거늘 도가 살해하고 문 밖을 나오니 호랑이가 아직도 엎드리고 기다리, 엎드려 기다리더라. 타고 집에 이르니 새벽닭이 꼬끼오 꼬끼오 하더라. 후에 어미가 천명으로서 마침에 도가 피 눈물이 있더라. 어, 저희 서당, 제가 서당 운영할 때 저희 서당 애들도 이 부분 나오면은 다 잘해요. 아이들조차도. 음, 애들조차도 뭐 신나가지고 재밌는 얘기니까. 어, 읽겠습니다. 도씨 갑인 지효라 메탄 매유가여 무걸 모찬이러라. 일일은 어심하니 망귀러니 연홀화규기연을 도비호지가하니 연기투육어정이라.
일일 모병색 비시지 홍시언을 도방황시림하야 불각이론이러니 유호루차 절로하고 이시승의라. 도승지배결이 산촌하야 방인가 투숙이러니 아이 주인이 괴재반이 유홍시라. 도희문시지 내력하고 차술기의한데 다발 망부기시라. 고로 매추택 매추 택시 이백 개 하야 장저 굴중이 지차 오월즉 완자 불과 칠팔이라가 금득 오십 개 완자라. 고로심이지러니 시천감 군효라하고 유의 이십과 어늘 도사출문외하니 호상사복이라. 승지가하니 효계 아각이러라. 후모이 천명종의 도유혈루러라.